광운대학교 공학교육혁신센터에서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광운 드림캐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드림캐쳐는 자기 주도적 학습과 진로 관리를 위한 이포트폴리오로 창의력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기록한 결과물들은 등록 일자가 반영되어 단계적이고 체계적인 진로 준비를 증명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광운대학교 전자정보 공과대학 및 공과대학 재학생이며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해당 사이트에 접속해 사용자 등록을 신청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드림캐쳐를 이용하는 학우들은 교내 학생 포트폴리오 경진대회에 출전할 기회를 가지며 우수작은 전국대회에 출전할 수 있게 됩니다. 또 광운드림 멘토링 프로그램과 졸업생 찾아가기 캠페인 등에 참여할 수 있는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좋은 꿈을 꾸기 바라며 드림캐쳐를 만들었습니다. 광운대학교 학우 여러분들도 드림캐쳐를 통해 각자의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 KWBC 최하나입니다.